다음 키워드는 AX 조직이라는 키워드입니다. 우리 예전 아날로그 조직들의 디지털 이알피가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조직들이 디지털 전환에 굉장히 공을 많이 들였죠. 이 디지털 전환을 digital transformation, 약어로는 디엑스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이제 에이아이가 들어오면서 조직들이 과감하게 에이아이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이 늘고 있고요. 이런 경우를 저희는 그렇다면 AI transformation, 약어로 에이엑스라고 칭하자 하는 취지에서요. AX 조직이라는 키워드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AX 조직은 어, 우리 조직이 AI 기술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게 되면서 조직 구조 자체가 변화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에이아이를 활용하게 되면 그냥 효율이 높아졌다는 정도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일단 어, 실행할 수 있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게 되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조직적 변화와 두 가지 문화적 변화가 필요한데, 먼저 조직적 변화는 이 사일로라고 하죠. 부서 간의 경계가 급격히 무너지는 어, 그런 현상을 갖추고요. 또 위아래의 직급도 압축이 됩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뭐 대리, 과장, 차장, 부장, 임원 뭐 이런 식으로 아주 층층시야의 관료제가 있었는데, 요새는 부장님이나 임원들이 AI 데리고 어, 직접 실무를 하는 그런 경우들을 아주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서 간의 칸막이는 없어지고 상하 간의 직급도 무너지는 이런 구조적 변화를 배우고요. 어, 요새는 인력도 나는 어느 부서에 한 곳에만 속한다는 개념이 아니라 여러 분야에서 내가 업무를 나누어 할 수 있다는 생각들이 강해지고 있습니다. 그 재즈 음악하는 잼 세션이라는 용어가 있어요. 재즈 음악하는 분들이 이곳저곳에 밴드에 속하면서 즉흥 연주를 하곤 했는데, 요즘 직장에서 업무를 추진하는 어, 모습들이 그렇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에이아이의 등장은 우리로 하여금 학습의 중요성을 깨우치고 있습니다. 일단 에이아이를 잘 활용할 수 있는 학습 역량이 아주 중요해졌죠. 하지만 이제 더 중요해진 것은 어, 그것을 모두 잊어버리는 역량입니다. 학습이 런이라면 이건 unlearn이죠. 그러니까 기존에 우리가 아날로그 시대, 컴퓨터 시대에 가지고 있던 업무의 수행 방식을 내려놓고 버릴 때가 됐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기술을 익혀야죠. 그것을 relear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AX 조직의 새로운 조직 문화는 learn, unlearn, 그리고 relearn의 삼 단계를 거치게 된다. 이런 큰 변화가 지금 크고 작은 우리 조직에 몰아닥치고 있고요. 이 대응을 제대로 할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앞으로 우리 조직들의 생산성은 크게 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조직의 리더라면 반드시 읽어보고 생각해 보아야 할 주제가 이 AX 조직입니다.